이번 시간에는 1단원 소인수분해의 중단원 마무리 평가를 같이 풀어볼 거예요. 하지만 시작하는 데 앞서서 학생 여러분들은 반드시 먼저 풀어보고 나서 이 강의를 통해 자신이 푼 것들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이걸 보고 따라 푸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먼저 풀어보고 선생님이 풀이하는 것과 여러분이 푼 것을 같이 확인해 보라는 것이죠. 자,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과 40 사이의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두 개인 수를 모두 구하여라. 자, 약수가 두 개인 수라고 얘기했어요. 그 얘기는 바로 소수를 구하여라 이런 얘기죠. 20에서 40 사이의 약수들 중에서 약수인 것들을 모두 구하라고, 소수인 것들을 구하라고 했는데 다 적어보면 20, 21, 22 부터 해서 40까지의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중에서 소수인 것들을 찾아보면 23과 29, 31, 그리고 37, 그리고 39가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조금 빠르게 구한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구했느냐. 우리는 앞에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이용해서 소수를 구해봤죠. 그러면서 알게 된 사실 중에 하나는 짝수들은 모두 소수가 아니에요. 2의 배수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위에 있는 수들 중에서 짝수들을 모두 제외하고 남아있는 소수들을 쓰는 거예요. 21, 23, 25, 27, 31, 33, 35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다시 5의 배수는 아니고요. 3의 배수들을 지우고요. 다시 7의 배수 이런 것들을 지우고 나면 이와 같이 5개의 수만 약 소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2번을 보도록 하죠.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르라고 했어요. 2의 세제곱이 6이다. 자, 이것을 확인해 보면 2 곱하기 2 곱하기 2, 2를 3번 곱한 거니까 8이에요. 기역은 틀린 내용이에요. 니은은 2를 한 번, 두 번, 세 번 곱했으니까 2의 세제곱이 맞고요. 3 역시 두 번 곱했기 때문에 3의 제곱인 것이 맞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얘기입니다. 디귿은 분수로 나와 있는데 분모를 보니까 5의 세제곱, 5 세 번 곱한 거 맞고요. 분자도 2를 세 번 곱한 게 맞아요. 그래서 디귿도 맞는 거고요. 리을은 이렇게 봤더니 우리는 3분의 1의 4제곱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3분의 1을 4번 곱했으니까. 하지만 초등학교 때 배웠던 방법을 이용한다면 우리는 분모끼리 곱할 수도 있죠.
따라서 얘는 3의 4제곱분의 1, 이와 같은 표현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3분의 4는 아니기 때문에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니은과 디귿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3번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8의 자연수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였다. 그럴 때 먼저 108을 소인수 분해하라고 했어요. 자, 108을 소인수 분해할 건데요. 선생님은 4로 나누어 봤더니 27이 됐고요. 4는 2 곱하기 2고 27은 다시 3 곱하기 9, 9는 3 곱하기 3이죠. 따라서 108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에요. 곱할 수 있는 자연수 중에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하여라. 자, 먼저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다는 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연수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 자, 어떤 수를 두 번 곱하였다는 거죠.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하였다. 그런데 자, 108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2는 두 번 곱했어요. 그런데 3은 세 번 곱했죠. 세 번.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다가 선생님이 3이라고 하는 수를 한 번 더 곱하게 된다면 2가 두 번 곱해졌고 3 두 번 곱하고 3을 다시 또 두 번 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 하나와 3 두 개를 곱한 것을 두 번 곱하게 되면 우리가 2 두 번, 3 네 번. 그래서 앞에서 표시한 이것과 똑같은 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곳에 108에다가 3을 한 번만 더 곱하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여기에 또 어떤 다른 무언가를 곱했을 때 그대로 제곱이 되게 하는 어떤 걸 곱해야 될까요? 자, 눈치를 챘을 거예요. 제곱이 돼야 된다고 하면 다 두 개씩 있어야 되니까 우리는 여기에도 어떤 것에 제곱만 들어가면 돼요. 가장 작은 게 들어가면 좋겠죠. 1이 아닌. 이렇게 볼까요? 네, 2를 제곱해서 곱해주면 될 겁니다. 그래서 곱할 수 있는 자연수 중에 두 번째로 작은 거라고 했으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해서 12가 바로 3번에 2번의 답이 되겠습니다.
4번을 보죠. 오른쪽 그림에서 6개의 자연수를 서로 소인수끼리 연결하라고 했어요. 서로소, 서로소가 뭐였죠? 약수가 최대 공약수가 1인 수들. 자, 소인수 분해를 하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8은 2의 세제곱이고요. 15는 3 곱하기 5. 3과 5는 소수고 16은 2의 4제곱, 21은 3 곱하기 7이에요. 자, 이 중에서 공통되지 않은 것끼리 연결을 해봅시다. 먼저 3은 소인수가 3이 없는 아이들끼리 이렇게 3과 16, 3과 5, 3과 8을 연결을 해주고요. 2의 세제곱은 소인수가 2가 없는 것들, 이쪽에 3과 7, 3 곱하기 21이 있고요. 15도 있고 5도 있네요. 15는 소인수를 3과 5를 갖기 때문에 3과 5가 둘 다 없어야 돼요. 그래서 16만 해결이 추가로 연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5도 16이랑 연결을 할 수 있겠네요. 21도 될까요? 네, 21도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서로 소인 수들을 모두 찾았나요? 여기 16과 21도 서로 소가 되겠죠. 여기 나와 있는 수들 대부분이 서로 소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것들이 지금 선생님이 그린 선들이 복잡하다면 오히려 서로소가 아닌 아이들을 찾아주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3과 21, 8과 16, 5와 15, 3과 7, 3과 15 이렇게 소인수가 3인 것들 연결해주고 2인 것들 연결해주고 5인 것들끼리 연결을 해준다면 지금 선생님이 그린 빨간색 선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서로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다음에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어요. 옳지 않은 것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소수는 모두 홀수이다. 모두 홀수이다? 아니에요. 2라고 하는 짝수도 있죠. 그래서 1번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서로 다른 두 소수는 서로 소이다. 네, 맞아요. 이거 맞는 얘기예요. 답이 아니란 얘기죠. 합성수는 약수를 3개 이상 갖는다. 맞아요. 약수가 3개 이상이에요. 2개라면 소수가 되겠죠. 하나는 1밖에 없습니다. 1은 모든 자연수와 서로소이다. 최대 공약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서로소는 최대 공약수 1인 거라고 했으니까 1은 어떤 수가 오더라도 최대 공약수가 1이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예요. 약수가 4개인 모두 자연수는 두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자, 이거는 틀린 얘기예요. 자, 한번 볼게요. 두 소수의 곱, 2 곱하기 3, 얘는 6이죠. 얘 약수는 1, 2, 3, 6. 어? 이렇게 되니까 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렇지 않아요. 두 소수의 곱은 약수가 4개인 것이 많지만 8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8. 8은 2의 세제곱이에요. 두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없죠. 하지만 약수가 1, 2, 4, 8 이렇게 4개입니다. 약수가 4개인 자연수 8은 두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5번도 틀린 내용이에요. 그래서 1번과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6번과 7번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먼저 보죠. 두 수 60과 A 세제곱 곱하기 B의 최대 공약수가 20이다. 자, 60을 먼저 소인수 분해해 볼 거예요. 60은요, 소인수 분해했더니 6 곱하기 10, 다시 6은 2 곱하기 3, 10은 2 곱하기 5니까 60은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예요. 여기에 어떤 것인지는 모르지만 a 세제곱 곱하기 b라는 것이 와서 최대 공약수 20이 나와야 돼요. 20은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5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윤곽을 잡을 수 있겠네요. 최대 공약수는 공통되게 들어간 밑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한 개는 A고요. 또 다른 하나는 B. 하나는 2가 돼야 되고 하나는 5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여기에서 짐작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A가 세제곱이고 또 하나는 B가 들어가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2 곱하기 5의 세제곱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최대 공약수가 2 곱하기 5가 나올 거예요. 아, 이게 잘못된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2의 세제곱과 5를 곱해줬더니 최대 공약수가 2의 제곱 곱하기 5, 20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따라서 A가 2가 되고 B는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7번을 보죠. 가로 세로의 길이가 21cm와 28cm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잘라서 이 종이를, 이만한 종이를 자르는 거예요. 잘라서 정사각형 모양으로 만든다? 앞에서 자르는 건 뭘 구하자고 했죠? 네, 맞아요. 최대 공약수를 구하자고 했어요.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해보니까 21은 3 곱하기 7이고 28은 2의 제곱 곱하기 7이기 때문에 최대 공약수가 얼마다? 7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가로의 길이 21은 7로 나누어주면 3개로 구분이 되고요. 28은 4개씩 쪼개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장권을 만들 수 있는 건 여기 그림으로 그려보면 가로로 3개, 세로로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총 몇 개? 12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종이 한 장으로 만들 수 있는 입장권의 개수는 12개라는 겁니다. 이어서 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의 세 종류의 전구로 나무를 장식하였어요. 그런데 빨간색 전구는 3초 동안 켜져 있다가 1초 동안 꺼지고, 노란색 전구는 4초 켜져 있다가 1초가 꺼지죠. 파란색 전구는 5초 켜져 있다가 1초 동안 꺼져요. 이때 동시에 켜진 후 다시 동시에 켜진다. 자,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 파란색 전구에 켜졌다 꺼졌다 하는 시간 timetable을 한번 그려볼게요. 빨간색은 3초간 켜져 있다가 1초간 꺼지고요. 노란색은 4초 켜져 있다가 1초 꺼지죠. 파란색은 5초 있다가 1초가 꺼져요. 우리는 이 빨간색이 다시 3초에 1초, 노란색 4초에 1초, 이런 식으로 이런 시간들이 모여서 다시 동시에 켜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최소 공배수. 분명히 앞에서 언급했었죠. 선생님이 모으는 것들은 최소 공배수, 나누는 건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어떤 것들을 구해야 되느냐? 켜졌다가 다시 켜지는 사이 4초, 그리고 5초, 그리고 6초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4는 2의 제곱, 5는 소인수분해 해봐야 5죠. 그리고 6은 2 곱하기 3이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해서 60초가 되겠네요. 60초가 지나고 나면 다시 동시에 켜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9번 볼게요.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24와 서로소인 자연수의 개수. 자, 서로소다 최대 공약수가 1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우리가 소인수들을 비교해보면 조금 쉽게 알 수 있어요. 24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기 때문에 소인수는 2와 3뿐인 거죠. 그러니까 2의 배수 또는 3의 배수는 24와 서로소가 아닌 거예요. 2의 배수도 아니고 3의 배수도 아닌 것들은 다 서로소가 되겠죠. 자, 그러면 100 이하의 자연수들 중에서 2의 배수는 몇 개가 있을까요? 2의 배수는 50개가 있어요. 그렇다면 3의 배수는요? 3의 배수는 33개가 있죠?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100 나누기 2, 100 나누기 3을 한 몫이 바로 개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50개와 33개를 구했으니까 그러면 더해서 83개인데 100에서 83개를 빼주면 17개. 자, 서로소인 자연수는 17개라고 하면 틀려요. 이거 틀리는 거예요. 왜 틀리죠? 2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3의 배수인 것들. 네, 6의 배수는 중복되었기 때문에 6의 배수의 개수를 세줘야 됩니다. 자, 6의 배수의 개수를 구해보면 100을 6으로 나눴을 때 16, 16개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2의 배수 또는 3의 배수가 되는 것들의 개수는 50 더하기 33 빼기 16이 되어서 83 빼기 16 하면 얼마죠? 네, 67개가 바로 2의 배수 또는 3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소인 것의 개수는 100에서 67을 뺀 33개가 바로 서로소다, 서로소인 자연수의 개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10번을 보도록 하죠. 어떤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가 5이고 최소 공배수가 60이다. 자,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나와 있어요. 이 두 개를 모두 소인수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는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 그대로 5이고요. 60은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최대 공약수가 5라는 것에서 두 수는 5라고 하는 것이 공통으로 있다. 그러니까 소인수로 5라는 것을 공통으로 갖는다라는 거죠. 그 외에 한 개는 2가 있어야 되고요. 또 다른 하나는 3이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 하나는 2가 있어야 되고요. 하나는 3이 있어야겠죠. 2의 제곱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2의 제곱 곱하기 5 그리고 3 곱하기 5. 만약에 2의 제곱이 아니라 2 곱하기 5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2 곱하기 5라면 밑에 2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라는 것이 있어야만 최소 공배수에서 2의 제곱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최대 공약수가 두 개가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2 곱하기 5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 둘 중에 하나에도 2와 3이 공통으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한 개는 2의 제곱 곱하기 5 해서 20이 되어야 되고요. 다른 하나의 수는 3 곱하기 해서 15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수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35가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 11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120m, 세로의 길이가 84m 직사각형 모양의 학교 운동장 귀퉁이에 세 그루의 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나무 사이의 간격이 모두 같도록 운동장 둘레에 나무를 심으려고 해요. 자, 나무를 어떻게 심느냐? 여기에 하나, 뭐 이런 둘, 셋 이런 식으로 나무를 심는데 얘네들을 개수를 쪼개는 거죠. 나누는 거예요. 나무 사이의 간격을 똑같이 나누어서 나무들을 더 심는 거예요. 나눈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최대 공약수를 구해 주어야 된다. 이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할까요? 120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겠네요. 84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7이 되겠어요. 최대 공약수는 2의 제곱 곱하기 3 얼마? 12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죠. 나무 한 그루 사이의 간격은 12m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몇 그루의 나무를 더 심어야 되는가? 자, 120m 사이에 양 끝에 나무가 하나씩 있으니까 가운데를 12m씩 하게 되면 9개의 나무가 더 들어가게 될 거고요. 세로 84, 여기도 양 끝에 나무가 하나씩 있지요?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는 6개의 나무가 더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몇 그루?
6그루의 나무가 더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한 가지 추가로 얘기해 주자면 선생님이 9개와 6개를 어떻게 바로 구했는가? 120m를요 12로 나누면 10이에요. 즉 10칸으로 나누어지는데 칸의 양 끝에 하나씩 더 심어야 되니까 11그루. 하지만 2그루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9그루가 더 필요한 거고요. 세로 역시 84 나누기 12 하면 7. 7칸이라 나무가 8그루 필요하지만 이미 2그루가 있기 때문에 6그루만 더 필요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으로 중단원 마무리 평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